구칠팔삼 님이고요. 모베이스전자 적으셨습니다. 천오백오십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 하셨고요. 진단 부탁드립니다. 목표가를 알고 싶어요. 라고 적으셨습니다. 네, 모베이스전자 오늘 가격 볼게요. 자, 오늘은 천삼백사십 원에 거래가 되면서 역시나 손실 구간에 있으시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분 목표가 말씀하셨는데 일단 수익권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수익권까지 도달하는 거는 조금은 어렵지는 않다라고 좀 일단은 먼저 예, 포석을 좀 깔아드리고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은 모베이스전자 천오백 원대 구간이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 매물대가 상당히 많은 구간이 천오백 원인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과연 수급에 대한 부분들이 정말 좀 강하게 좀 작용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좀 나와주어야 되는데 일단은 시세에 대한 반등부터 먼저 좀 돌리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평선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좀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이십일선과 그다음에 오일선 이쪽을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하방으로 좀 터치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천삼백 원 구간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는 캔들들이 좀 먼저 나타나 주어야 좀 좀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지금 천이백 원대에 좀 강하게 또 이제 매도 물량들이 좀 나타나 주었다는 점이 일단은 좀 좋지 못한 흐름이 좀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뭐 작년부터 올해, 그다음 내년까지 조금은 좋은 흐름으로 좀 작용할 수 있다라는 좀, 좀 긍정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천오백 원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에 의한 지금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하락에 의해서 지금 계속해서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지만 그러한 여력이 사실 좀 시장에 대한 거래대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많지는 않다 보니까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의 좀 트렌드가 좀 짧게 짧게 매매를 하고 좀 셀온이 좀 많이 나오는 시장이다 보니까 좀 강한 수급 자체로 좀 끌어올리는 그런 흐름에 좀 연, 흐름의 수급들이 좀 연출이 되고 있지는 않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특히나 이 천오백 원 구간까지는 지금 위쪽으로의 상단 자리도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오백 원 구간까지는 좀 롱 포지션을 잡고 좀 본다라고 한다면 실적에 기반해서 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이 천오백 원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 과연 이 매물대를 어떻게 강한 수급으로 끌어올릴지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좀 고민이 좀 되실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모베이스 전자였습니다. 구칠팔삼 님, 천오백 원대 매물 있다는 말씀 역시나 잘 새겨 들으시면 좋겠고요. 투자 사업 판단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